자, C단계 봐봐, 얘들아. C단계. C단계에서 너무 가까운데? <laughs> C단계에서 몇 문제 지우겠습니다. 이 복소수 문제는 근데 시험 문제로는 막 엄청 어렵게는 잘 안 나오는 부분이야, 근데. 오케이? 왜냐면 복소수는 여기서 하고 다음에 안 나와, 이제 더. 더 응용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중요도가 떨어지지. 2차 방정식, 2차 함수, 뭐 인수분해, 곱셈 공식은 뭐 계속 써요, 끝까지. 오케이? 근데 이 복소수 부분은 여기 배우고 뒤에는 응용이 별로 안 돼. 그러니까는 뭐 시험을 어렵게 될 이유가 별로 없지. 해서 시험 문제를 보더라도 막 그렇게 어렵게는 안 나와, 여기는. 오케이? 아까 그 정도가 진짜 어렵게 낸 거야, 낸다면. 오케이? 그러니까 뭐 C단계도 뭐 다 필요 없이, 다 할 필요 없이 자, 많이 지우겠습니다. 389번, 392번 지우고, 393번도 지우고, 394번도 지우고, 390, 넘어가. 이제 여기 넘어가고, 여기 다 해야 되고, 넘어가서 402번 지우고, 403번 지우고, 404번 지우고, 요 정도는 이제 나머지 건 해보시고, 많이 지웠죠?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 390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coughs> 자, 390번. 자, F의 A, B를 A 플러스 마이너스 BI, A 플러스 BI로 이렇게 약속을 했지, 그치? 했을 때 근데 F의 2,1, F의 4,1, 뭐 F, 2, F의 6,3 쭉쭉쭉 해가지고 F의 40, 20까지를 더하래, 그치? 뭐 이런 거 우리가 다 구해가지고 더할 순 없잖아, 그치? 이런 거 다 뭐야? 규칙 찾는 거지. 뭔가 규칙을 찾으려면 한 세 번째까지는 구해봐야 돼. 구해봐야 뭐가 반복될지 아니면 뭐 몇 배가 될지 아니면 뭐 없어질지 이렇게 알 수 있지, 그치? 그쵸? 그래서 구해보는 거야. 그대로 F의 2,1은 뭐야? 여기 A에다가 B에다가 2하고 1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은 2-i, 2 플러스 i인가 이렇게. 근데 요거 실수화 시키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 2 플러스 i를 분모 분자에 곱하면 여기가 합차되니까 여기 켤레복소수니까 얘는 5지, 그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5분의 여기는 이거 전체 제곱 되지? 똑같으니까. 그러면 2제곱하면 4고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3 플러스 4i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f의 4,2는 <clears throat> 4 마이너스 2i, 4 플러스 2i지, 그치? 근데 여기서 그냥 마냥 실수화 시키지 말고, 자, 이게 뭐가 됩니까, 이게? 이게 다 모든 항이 2로 약분되지, 그치? 이렇게 각각이 다 2로 약분될 때 약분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2로 약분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 2 마이너스 i, 2 플러스 i 이렇게 되나? 이게 아까 이거랑 똑같지, 그치? 이거 똑같으니까 얘도 정리하면 5분의 3 플러스 4i 이렇게 나오겠지. 아, 그 말은 뭔 말이야 이제. 이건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그 다음 것도 이거 들어가봤자 3으로 약분시키면은 또 같겠죠, 그쵸? 그러면 이 똑같은 게 몇 개 있어? 그러면 이게 이런 것들이
20.
20개 있지. 여기가 1부터 1, 2 이렇게 쭉 가가지고 20까지 가니까 20개 있지, 그치? 그러니까 요것들 다 더하면 5분의 3 플러스 4i가 20번 더해지니까 곱하기 20 하면 되죠. 그래서 이거 약분돼서 4니까 4 분배시키면 12 플러스 16 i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알겠죠? 그치? 얘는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는 가장 기초적인 규칙이죠. 뭔가 이렇게 어느 정도가 이렇게 반복된다는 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똑같은 게 계속 나오는 거. 391번 봐볼래? A1, A2, A20까지 20개 수가 있는 거야 지금. 20개 수를 문자를 다 그냥 다른 문자 쓰기 그러니까 A1, A2, A20이다 이렇게 숫자 번호를 줘가지고 한 거지. 근데 이런 값들이 지금 이런 수들이 마이너스 1이거나 i거나 1 마이너스 i 중에 어떤 하나의 값을 갖는데, 그러니까 이 세 수 중에 하나씩 갖는 거야. 지금 몇 개 가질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은 이 셋 중 하나다 그 말이지, 이런 수들이. 근데 이런 수들을 다 제곱해가지고 더했더니 그게 지금 자 8-12i가 된대, 그치? 그랬을 때 이제 A1 플러스 A2 플러스 이것들을 그냥 다 더한 값에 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을 구해라 라고 했지. 자, 이런 수들이 뭔지 모르지만 이 세 값 중에 하나지, 그치? 그리고 그것들을 제곱해가지고 싹 다 더한 게 이거래 지금. 그러면은 일단 이거 제곱하면 얼마요? 마이너스 1 제곱하면 당연히 1이지. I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값들은 근데 실수 값이잖아, 그치? 허수 부분이랑 상관없지. 이거 제곱하면 뭐였어? 1 마이너스 i에 제곱하면 마이너스 2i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2i가 근데 몇 번 돼야 여기 마이너스 12i야?
6번 돼야 되지, 그치? 아, 그 말은 이 수들 중에 이 1-i는 6번 있다 그 말이야. 6번. 뭐가 뭔지 모르지만. 맞아요? 그럼 몇 개 남아, 숫자가? 이 중에 6개는 이거야, 지금. 뭐가 뭔지 모르지만. 그러면은 나머지 14개가 남지, 그치? 그 14개의 수를 이제 제곱해서 더했을 때 8이 된다 그 말이지, 그치? 근데 제곱한 수가 1하고 마이너스 1밖에 없잖아, 지금. 그럼 1이 몇 번, 마이너스 1이 몇 번 더해줘야 8이 될까? 전체 수는 14개 남았어, 지금. 1이 10번 있고 마이너스 1이 그러면 4번 있지, 그치? 요거 더하면 얼마요? 6이지, 그치? 8이 아니라. 그러면 1이 11번이고 마이너스 1이 그러면 3번 이렇게 있어. 그러면 더해지면은 8 나오지, 이렇게. 그쵸? 그 말은 여기서 제곱의 한 수가 1이 8번 있고 마이너스 1이 3번 있다 그 말이니까 이런 수들 중에 마이너스 1이 8번, i가 3번 있다 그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그런 수들을 그냥 쭉 더하면 이 마이너스 1은 8번 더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i는 3번 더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1-i는 6번 더해진다 그 말이지, 그치? 뭔지 알겠냐? 해서 더하면 어떻게 돼 이거? 마이너스 8 더하기 3i 플러스 6 마이너스 6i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3i 이렇게 정리가 되지요, 그쵸? 해서 요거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더하니까 얼마다? 그렇지? 뭐가 이상하다? <coughs> 뭐야? 이게 11 맞잖아. 8. 아, 허리야. 아, 이게 11번, 11번, 11번. 이게 11번이었지, 그치, 요게. 그쵸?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11 플러스 3i 플러스 6 마이너스 6i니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i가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더하니까는 마이너스 8이다 이렇게 나오지.
다음부터 절대 이런 일 없기로 했지 않나?
예?
저번에 한번 자가지고 지각할 때 다음부터 절대 이런 일 없기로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졸려웠어요. 안 자려고 노력했는데 기억이 딱 사라지면서 자버렸어요.
야, 알람 맞춰놔야지. 그래도 졸리면 7시에 학원 가야 되는데.
알람 제가 못 들어요.
자지마 그러면. 자기가 책임져야지 그거는. 어? 뭔지 알겠죠 어쨌든. 그렇죠. 해서 약간 생각하는 문제지만 뭐 이런 식으로 뭐 좀 더 쉽게 뭐 이 정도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죠? 넘어가서 395번 봐봐. 자, 0이 아닌 복소수 Z랑 켤레 복소수 Z bar에 대해서 이것도 약간 느낌 비슷하지? 지금 Z, Z bar분의 2Z 마이너스 아까 Z bar 1 마이너스 i랑 같대, 그치? 그러니까 요거 정리해가지고 실수 부분이 1이고 허수 부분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연립하는 거야, 그 식을. 근데 Z로 있으니까 여기가 Z를 A 플러스 BI라고 이렇게 놓고 푸는 문제가 많다고 했지, 그치? 놓고 풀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지. 해서 근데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다 그 말이야, 그치? 해서 ZZ bar는 뭐야? 이쪽만 정리하면 돼, 이쪽만. 이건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2Z 하면은 2A 플러스 2BI고 마이너스 Z바, Z바가 뭐 이런 형태니까 마이너스 여기다 분배시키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I 이런 형태지. 해서 이거 실수 부분끼리 허수 부분끼리 나누면 그러니까 여기가 A 플러스 3BI 이런 형태지. 요렇게 더하고 요렇게 더하니까 해서 요거 하트로 나누면 요것분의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3B의 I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놈이 뭐인 거야? 여기 1인겨 이제. 요게 1이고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3B가 마이너스 2다. 자, 요 두 식을 연립해라 그 말이지. 문자 AB 두 개, 식 두 개니까 연립하면 AB 나옵니다. 근데 요거 연립은 이제 요거 이쪽으로 곱해져 이거. 이 분수랑 수랑 같을 때 이거 곱해져 이쪽으로. 그러니까 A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럼 여기에다가 A 들어가. 그럼 A분의 3B가 마이너스 1. 그럼 곱하면은 3B가 마이너스 A니까 A가 마이너스 3B 이렇게 정리되지, 한 문자로. 다시 요 놈을 여기다 들어가자. 여기다 들어가면 요거 3B 마이너스 3B의 전체 제곱이니까 9B제곱이지. 더하면은 10B제곱.
자, 요거니까 여기 b가 0이 아니니까 한 개 약분시키면 이렇게. 그래서 요거 이쪽 곱하면은 또 3은 마이너스 10b. 그럼 b는 마이너스 10분의 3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럼 요거 요따 들어가면 a는 플러스 10분의 9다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요 ab를 여기다 들어가면은 z를 구하래 지금. 10분의 9 플러스 아니라 마이너스 10분의 3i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도 어쨌든 z를 이렇게 a 플러스 bi라고 놓고 뭐 이렇게 똑같이 당연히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비슷하게 그러니까 놓고 어쨌든 이쪽을 정리해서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실수 부분이 1이고 허수 부분이 마이너스 1이다. 이런 문제는 엄청나게 많아. 이런 문제가 제일 많이 나와. 알겠지? 실수 부분끼리 갖고 허수 부분끼리 갖고 이렇게. 이제 풀이가 약간 뭐 여기서부터는 이제 풀이야 그냥. 연립방정식 풀이니까 이 풀이가 약간 복잡할 수도 있고 약간 쉬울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전까지 이 식을 정리하는 거 이런 문제들은 많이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류 문제. 자, 397번 보자. 아, 396번도 지워버리자 얘들아. 396번도 지우자 그냥. 397번. 자, Z1이 1 플러스 2i인데 Z2가 Z1 bar 1 플러스 i래. Z3가 Z2 bar 또 1 플러스 i 뭐 이런 식이야. Z4까지 써볼까? Z3 bar 1 플러스 i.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Z의 100의 실수 부분을 구해라 라고 했지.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규칙 찾는 거겠지, 그치? 해보자. 몇 개 해보면 돼. 자, Z1 bar가 뭐야? 1-2i지, 그치? 여기 1 플러스 i. 요거 전개해. 그럼 요렇게 하면 1이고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2의 i 제곱이니까 2지, 플러스 2지. 그러면은 여기가 3. 그 다음에 여기가 i고 여기 마이너스 2i니까 마이너스 i지, 이렇게. 규칙 모르겠지? 자, Z2 bar. 그러면은 여기가 3 플러스 i, 1 플러스 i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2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3i, 여기가 i니까 4i죠, 이렇게. 약간 규칙이 보이나?
아니요.
안 보이나? 약간 의심하는 것도 없나? 이거 두 배 한 게 이건데 보니까 일단. <laughs> 그치? 그래도 아직 뭔지 모르겠지, 그치? 두 개까지 해서는 좀 더 해보자. 자, 그러면 Z3 bar 2-4i 1 플러스 i지, 그치? 근데 이게 뭘로 묶이냐? 요게 2로 묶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거 2로 묶으면 1-2i에 1 플러스 i지, 그치? 근데 이놈이 아까 이놈과 똑같죠, 그쵸? 그러니까 요거 두 배네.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러면. 이거 정리한 게 아까 이놈이었으니까. 맞아요. 아, 그러면 그치. 요거 두 배 되고, 그 다음에 그 두 배가 요거 두 배 되고, 막 이런 식인가? 또 이거 두 배가 Z6 되고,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Z6는 뭐야? 그러니까 요거 두 배 시키니까는 2의 제곱에 3-i 뭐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쪼갰을 때, 그러니까 여기 형태가 지금 보니까 홀수 번째들이 규칙이 두 배씩 되는 거고, 짝수 번째도 두 배씩 되는 거고, 막 그런 식입니다, 지금. 오케이? 근데 Z100은 지금 짝수지, 그치? 그러니까 짝수만 보면 돼. 자, 처음에가 3이고 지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Z4의 실수 부분이 2 곱하기 3이지, 그치? 그 다음 Z6의 자, 실수 부분이 2의 제곱 곱하기 3이지, 이렇게. 근데 이런 식으로 갔을 때 Z의 100은 야, 1부터 100까지 짝수 몇 개 있어? 50개 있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갔을 때 이제 50번째 수가 뭐냐 물어보는 거야. 오케이? 근데 규칙이 두 번째일 때가 여기가 1제곱이지, 세 번째일 때가 여기가 제곱이고, 그치? 그러면 50번째일 때는 2의 49제곱 곱하기 3 이런 형태겠지. 맞죠? 해가지고 정답이 이겁니다. 3번 애가 있죠, 3번. 그쵸? 3번 애가 이거야. 3 곱하기 2의 49제곱. 알겠습니까? 어쨌든 약간 뭐 이렇게 똑같이는 안 나오겠지만 약간 규칙 찾는 거야, 규칙. 그래서 규칙 찾으려면 몇 번 해봐야 돼. 한 3번, 4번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 이제 찾으면 됩니다. 이제 해봐가지고. 어차피 다는 못할 테니까. <clears throat> 자, 398번도 i분의 1, i의 제곱분의 1 이런 거, i 거듭제곱 여기까지 쓰자. i 4제곱분의 1.
자, 요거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런 문제는 이제 엄청나게 많이 자주 나와. 이 정도는. 오케이? 자, 이거 마이너스 1을 만족하는 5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지. 자, 이것도 세보는 거야. 요거 뭐야? 이거 실수화 시키면 ii 곱하면 마이너스 1분의 i니까 마이너스 i지, 그치? 요거는 요 자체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분의 1 하면 마이너스 1이지. 얘는 뭐야? 요게 아까 마이너스 i분의 1 이런 형태지. I 세제곱이 마이너스 i니까. 근데 요 놈이 아까 마이너스 i였잖아 지금. 그러니까 요거는 i지 정리하면. 그 다음 네 번째는 요게 1이니까는 그냥 1이지, 그치? 보니까 요거 4개 더하니까 얼마요?
0,
0 되지, 그치? I 5제곱분의 1은 i의 4제곱이 어차피 1이니까 i분의 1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4개 수가 계속 반복되는 거지, 그치? 이건 맞냐? 근데 몇 제곱까지 했을 때 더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자, 이거 만족하는 n 중에 제일 작은 수는 뭘까?
2,
2까지 가면은 여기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이지. 3까지 가야 되지. 3까지. 3까지 가야 a 더하면은 요거 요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지. 오케이? 자, 이걸 만족하는 n 중에 제일 작은 거 3이야. 그 다음 수는?
7,
그렇지, 7 이렇게. 그 다음 4개 묶음 중에서 이제 세 번째 수 7. 오케이? 그 다음에 뭐 10,
1.
11이지, 11. 여기 4개씩 커져 이렇게. 맞냐? 근데 이런 것 중에 이제 50 이하가 몇 개 있냐 물어보는 거야. 근데 50까지 해가지고 4개씩 묶으면은 몇 개 묶음 생겨? 50을 4로 나누면 몫이 얼마야? 12지. 50을 4로 나누면 몫이 10이고 나머지가 2 남지, 그치? 그러니까 4개씩 모으면은 12묶음 나오는 거야. 근데 묶음 한 묶음마다 만족한 자연수가 하나씩 있지, 이렇게. 그러니까 12개가 나오고 남는 게 근데 2개 남잖아, 그치? 그러니까는 그 다음 묶음에서 세 번째까지는 안 돼, 지금 이게. 그러니까는 얘는 12개 수만 나오는 거지, 그치? 알겠죠? 그쵸? 그 다음 묶음에서 이제 다음 수가 51인데 51은 안 되지, 지금. 50까지니까. 해가지고 정답은 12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399번 너희가 한번 해볼래? 한번 해보세요. 복소수 Z가 이렇게 A-I인데 Z bar분의 Z가 그대로 들어가. 근데 걔가 실수가 되고 싶대. 그 말은 허수 부분이 0이다 그 말이지. 그거 실수화 시켰을 때. 해서 A 값을 구하세요.
어?